여자친구와 오 년간의 장거리 연애 끝에 드디어 결혼을 약속했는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목을 잡았어요. 매년 열 번도 넘게 돌아오는 제사 때문이었는데요. 미령아, 제사에 너무 부담 갖지 마. 나도 바쁘다 보니 참석 못한 적이 더 많아. 애써 안심시키려 했지만 미령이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어요.
오빠, 어머님, 아버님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잖아.
미령이의 걱정은 깊어만 갔는데요. 결혼 전에 이 문제를 꼭 풀겠다고 다짐하고 부모님께 정식으로 여자친구를 소개하는 날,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는데요. 어머니, 아버지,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잠시 정적이 흐르고 아버지께서 무거운 목소리로 말씀하셨는데,
너 설마 제사 때문이냐?
어머니 아버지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시더니 상상도 못한 결정을 내리셨어요.
올해부터 제사 전부 없애기로 했다. 요즘 시대에 다들 너무 바쁘지 않니?
저와 미령이는 깜짝 놀랐는데요.
그리고 새 식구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아.
미령이는 얼떨떨한 표정으로 감사함을 표현했는데요. 그때 갑자기 아버지께서 조건을 하나 제시하셨는데,
대신 우리 가족 생일 파티는 다 같이 모여서 하자. 얼굴은 보고 살아야 가족이지.
미령이가 박수를 치면서
어머, 그건 걱정 마세요. 제가 생일 파티 전문이에요.
그 말에 가족 모두 웃음이 빵 터졌.